Hola todos, 하비에르입니다. 오늘은 바로 추억의 선수들 근황 찾기 중에서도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축구계를 평정했던 당시 스페인 국가대표팀 선수들의 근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천팔 년 유로 우승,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우승, 이천십이 년 유로 연속 우승. 어떤 나라에서는 하나의 우승컵도 못 들어 못 먹는 감처럼 쳐다만 보는 우승을 세계대회 연속으로 이뤄냈던 당시 스페인 선수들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엔트리에 들고 굵직한 활약을 했던 선수들을 중심으로 알아봅시다. 자, 먼저 스페인의 대표 수문장, 이천이 한일 월드컵부터 십 년이 넘게 스페인의 골망을 지켰던 부동의 골키퍼 이케르 카시야스죠. 레알 마드리드 구단의 레전드이기도 하지요. 카시야스는 심근경색 증상으로 그라운드를 떠났다가 포르투에서 이천이십 년에 은퇴, 현재는 레알 마드리드 임원으로 활동 중이랍니다. 그리고 원로 가수 노사연을 닮은 외모로 우리에게 익숙한 한참 어린 후배에게 뺨을 맞아도 넓은 아량으로 보듬었던 카를레스 푸욜. 바르샤의 심장이었기에 바르샤에서 이천십사 년 은퇴한 뒤 특별한 공식적인 활동은 언론을 통해 드러나지 않았는데요. 바르샤 아카데미를 방문한다든가 소소한 활동들, 각종 자선 행사에 참여하며 에이전트로 활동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최근에는 또 다비드 비야, 이니에스타와 함께 카타르 월드컵 스페인 경기를 직관했죠. 다음은 방금 언급한 뺨을 후린 주인공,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성이지만 실력만큼은 월드베스트에 무리 없이 들 만큼 최고의 수비진이었던 세르히오 라모스. 이공이일 시즌까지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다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여름 이적 시장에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 현재도 현역 선수로 활동 중이랍니다. 그리고 스페인 주전 레프트백이었지만 전술 변화 시 센터백으로도 간간히 활약한 후안 카프데빌라. 선수 생활을 통틀어 일 년도 안 되는 부상기간을 가질 만큼 꾸준함과 철강함과 같은 탄탄한 신체를 가졌죠. 스페인의 양대 산맥, 레알과 바르샤 선수가 아님에도 대표팀에 발탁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였죠. 어, 말년에는 안도라 리그팀 산타콜로마에서 이천십육 년에 은퇴 후 라리가팀 에스파뇰 팀 임원으로 왕성하게 활동 중이네요. 이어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샤키라와의 러브스토리로 언론에서 더 핫했던, 농담이고, 바르셀로나와 스페인 모두 혁혁한 활약을 했던 푸욜의 단짝 제라르 피케. 마지막까지 친정팀 바르셀로나에서 현역으로 뛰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얼마 전 은퇴식을 했으며 라리가 십사 라운드 오사수나전에서 퇴장당하면서 일단 현역 생활은 끝을 내게 되었죠. 그리고 이 피케이 등장 전까지 푸욜과 단짝을 이루어 센터백 자리를 맡았던 카를로스 마르체나. 가끔씩 부상 이슈나 전술적인 이유 때문에 수비형 미드필더를 맡기도 했던 마르체나는 본인의 유스팀인데다가 프로 데뷔 기회를 줬던 세비야 구단에서 은퇴 후 코치를 시작했으며 현재는 스페인 대표팀 코치로 열일 중인 것으로 알려졌네요. 다음은 사비 알론소의 랄부 친구이자 대표팀의 분위기 메이커였던 알바로 아르벨로아. 수비수치고는 상당히 이른 시간에 선수를 그만두었는데 십오 십육 시즌을 끝으로 레알을 떠나 웨스트햄에서 일 년 정도를 뛰고 선수 생활을 은퇴했네요. 최근에는 레알 마드리드 후베닐 A팀 감독으로 감독 인생의 첫 발을 내디뎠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라질 출신이었지만 스페인 국적을 선택한 비야레알의 노란 잠수함 돌풍 지역 마르코스 세나. 이천팔 년 유로 우승에는 큰 기여를 했지만 사실 이천십 년 월드컵에는 명단에도 포함되지 못하며 그대로 은퇴했죠. 미국 엠엘에스 뉴욕 코스모스 팀에서 뛰다가 이천십오 년을 끝으로 구단 생활도 마무리. 현재는 비야레알 팀 임원으로 활동 중이랍니다. 그리고 방금 언급한 세나 은퇴 후 그 자리를 꿰찬 전설의 세얼간이 중에 하나, 세르히오 부스케츠.
알론소와 함께 스페인의 홀딩 미드필더 라인으로 스페인의 후방을 든든하게 책임졌다고 할 수 있죠. 아직은 바르셀로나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으나 엠엘에스 이적설이 돌고 있으며 아마도 인터 마이애미가 유력하지 않을까 하는 냄새가 풍긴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남 축구선수로도 유명한 안드레아 피를로와 함께 최고의 레지스타 중 하나인 샤비 알론소. 기동력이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미친 패싱 능력과 넓은 시야로 본인 포지션 최고가 되었던 그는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대가패, 대지를 가르는 패스로 많이 알려져 있죠. 선수생활 은퇴 후에는 레알 소시에다드 B팀 감독을 하다가 최근에 바이어 레버쿠젠 감독을 맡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드디어 소개를 하네요. 바르셀로나와 스페인의 최전성기를 이끈 중원의 핵심이자 어엿한 와인 사업가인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본인만의 독특한 리듬으로 툭툭 수비하는 선수들을 벗겨버리는 이니에스타의 플레이는 환상 그 자체였죠. 결정적일 때 또 한 골 넣어주는 스타 능력까지 겸비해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결승전에서도 어김없이 그 능력을 발휘해 네덜란드를 상대로 위닝골을 넣어 스페인에게 월드컵 우승을 안겨주었죠. 이천십팔 년에 입단한 비셀 고베에서 현역 선수로 활동하고 있으며 심지어 주장이라는 점이 있지만 내년에 은퇴할 거라는 소문이 있네요. 이니에스타와 영혼의 듀오이자 이천 년대 후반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 중 첫손에 꼽히는 차비 에르난데스. 패스마스터라는 별명과 함께 바르셀로나와 스페인 대표팀 전성기의 핵심이자 중앙 미드 포지션의 패자로 군림했죠. 선수 은퇴 후에는 카타르 리그 알사드 감독을 마치고 이천이십일 년 도중 친정팀 바르셀로나 감독으로 부임해 감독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 공리의 십 번을 받아 제로톱의 폴스나인과 세얼간이를 든든하게 받치는 역할을 했던 세스크 파브레가스는 모나코에서 뛰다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세리에 B팀의 코모 천구백칠십칠로 이적, 아직 현역 선수로 선수 인생의 황혼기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은 라울의 뒤를 이어 스페인의 주전 공격수로 자리매김했던 다비드 비야. 비야의 오프사이드 트랩을 교묘하게 깨는 기술은 그야말로 일품이었으며 페널티 area에서 때리는 양발의 슛은 마치 스나이퍼와도 같았죠. 비셀 고베에서 와인셀럽 이니에스타와 함께 뛰고 이천이십 년 현역을 은퇴했으며 은퇴 후에는 축구 해설, 리포터 등 축구 방송 관련 활동과 미국에서의 사업, 특히 퀸스보로 인수와 관련된 사업과 활동을 병행 중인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다음은 바로바로 이름부터 외모까지 스페인 그 자체인 엘니뇨, 페르난도 토레스. 비야와 함께 스페인 공격진에서 혁혁한 활약을 했으며 특히나 유로 이천팔에서는 대회 결승골, 유로 이천십이에서는 득점왕에 이름을 올렸죠. 사간도스에서 은퇴 후 현재는 본인의 고향 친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B 유소년 코치직을 맡았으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얄쌍했던 미소년 몸매를 버리고 bulk up을 해서 거의 이제 시메오네 버금가는 아우라를 뿜뿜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언급한 선수 외에도 천구백이십 시즌까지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다가 이천이십 년 팔월 레알 소시에다드로 이적하여 현역을 마무리하고 있는 다비드 실바 선수와 바르셀로나, 첼시, 로마를 거쳐 라치오 팀에서 마찬가지로 현역 끝물을 즐기고 있는 페드로 로드리게스, 이일 이이 시즌까지 맨유에서 머무르다가 올해 구월 갈라타사라이로 이적한 후안 마타, 일육 일칠 시즌을 끝으로 맨체스터 시티에서 본인의 친정팀 세비야로 복귀한 헤수스 나바스까지 정말 많은 선수들이 스페인 황금기를 이끌었네요. 이상 이 선수들 근황 소개 끝!